미국이 본격적인 무력 행사에 돌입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압도적인 군사력의 일면을 공개한 셈인데요. 최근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인질협상을 위해 일시정지 합의를 진행하고 있는 사이 미국은 시리아의 보복 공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발발 이후 이란이 지원하는 시리아, 이라크 무장 세력은 현재까지 무려 육십일 회 이상 현지 주둔 중인 미군을 공격했고 이로 인해 최소 예순 명 이상의 병사가 치명적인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에 미국 국방부는 에프 십오를 동원해 시리아 등지의 민병대 주요 거점을 쑥대밭으로 만들며 대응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번에야말로 중동 재패를 위해 칼을 뽑아든 모양새인데요. 하지만 바로 여기서부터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미국은 왜 스텔스기인 에프 삼십오가 아니라 사 점 오 세대 멀티롤 전투기인 에프 십오를 동원한 걸까요? 얼마 전 미국이 에프 십오 두 기를 동원해 시리아 내 이란 혁명수비대 무기저장고를 공습했습니다. 로이드 오스틴 미 국방부 장관은 이를 두고 방어를 위한 공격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지난달 중동에 주둔 중인 미군 병사 마흔다섯 명이 이란 연계 무장 세력의 공격으로 치명상을 입는 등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발발 이후 미군에 대한 테러 행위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지난달 이후 공식적으로 밝혀진 테러만 무려 육십일 회에 달합니다. 기간으로 따지면 평균 일일 일 회 이상의 공격이 발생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쯤이면 미국의 강력한 대응도 이해할 수 있는데요. 오히려 자국 군인이 치명적인 부상을 입었음에도 전격 참전을 선택하지 않았다는 게 신기할 지경입니다. 다만 이로 인해 주제에 의문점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왜 에프 삼십오를 동원하지 않는 것일까요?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발발하자 미국은 제럴드 알 포드급 항공모함과 니미츠급 항공모함을 배치했습니다. 언제든 중동을 폭격할 수 있도록 에프 삼십오 씨의 출격 대기 명령을 내린 셈입니다. 스텔스기라는 측면에서 에프 삼십오의 전략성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당장 대한민국만 봐도 에프 삼십오를 킬 체인의 구심점으로 두고 있을 정도입니다. 킬 체인은 우리가 북핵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케이에이엠디와 함께 구축한 선제 타격 체제를 말하는데요. 이를 위한 가장 기본적인 조건은 도발 위험 발생 시 최대 삼십 분, 적정 십오 분, 최소 십 분 이내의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는 타격 체계입니다. 케이에이엠디가 적의 도발, 다시 말해 핵미사일 등이 대한민국을 향해 날아오는 중간 단계에서 요격을 위한 것이고 케이엠피알이 피격 후 대량의 응징과 보복을 위한 것인 반면 킬 체인은 선제 대응으로 공격 행위 자체를 사전에 차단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무엇보다 빠른 대응이 중요합니다. 우리 군이 에프 삼십오를 킬 체인의 핵심으로 두고 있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인데요. 에프 삼십오 에이는 적레이더에 탐지되지 않는 스텔스 기능을 갖춰 유사시 북한 지역에 은밀히 침투해 핵심 표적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또 전자전 수행 능력 등 통합항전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는 데다 최고속도 마하 일 점 육, 전투행동 반경 천 킬로미터의 준수한 전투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마치 에프 삼십오 에이만이 적진을 타격할 수 있는 유일한 전투기처럼 알려져 있는데요.
그러나 따지고 보면 스텔스기뿐만이 아니라 고성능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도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일례로 대한민국 역시 상황 발생 시 이 분 내 현무투비로 적의 전략 거점을 타격하고 십 분 이내 평양에 도착한 에프 십오 케이가 공습을 가한다는 시나리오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에프 삼십오를 동원하지 않는 이유는 간단한데요. 선제 대응에는 에프 삼십오 에이보다 에프 십오 케이가 한 수위이기 때문입니다. 에프 십오 케이는 전장 십구 점 사 미터, 전폭 십삼 미터, 전고 오 점 육 미터에 이르는 상당한 대형 기종임에도 최대 속력은 마하 이 점 오를 넘고 순항 속력도 마하 일 점 이에 육박합니다. 또한 전투행동 반경 역시 최대 천구백육십칠 킬로미터에 이르러 한반도는 물론 대만까지 작전 범위에 포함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는 씨에프티와 외부 연료 탱크까지 탑재하면 편도 기준 오천오백 킬로미터까지 확장됩니다. 물론 탑재 무장을 극단적으로 줄였을 때의 이야기지만 에프 십오 케이로 인도네시아까지 대륙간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셈입니다. 당면한 우리의 적이 눈앞에 북한뿐이면 오버스펙이라 불러도 할 말 없는 수준인데요. 하지만 중국, 특히 남중국해를 둘러싼 필리핀, 인도네시아, 그리고 대만과 중국의 분쟁 상황을 떠올리면 되려 필수적인 능력입니다. 우리가 남중국해의 분쟁에 휘둘릴 필요는 없지만 중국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전투기를 보유했다는 건 그 자체만으로도 전략적 요소나 마찬가지입니다. 더군다나 에프 십오 케이의 차기 개량 목표인 에프 십오 이엑스의 경우 이백팔십 킬로미터 이상 거리에서 적전투기를 탐지할 수 있는 에이엔에이피지 팔십이 브이 원 에이사 레이더 등 오 세대 전투기급 최신 항공 전자장비도 갖췄습니다. 이파스 전자전장비, 아이알에스티, 세계 최고 처리 속도를 자랑하는 미션 컴퓨터 등이 대표적인데요. 이파스는 전자기 에너지를 수집하고 처리해서 조종사에게 삼백육십 도 공중시야를 제공하면서 적위협을 미리 감지하고 교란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급변하는 전장 상황을 조종사가 한눈에 쉽게 알 수 있는 대형 다기능 디스플레이 엠에프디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이유들 때문에 에프 삼십오, 나아가 에이아이 기반 육 세대 전투기까지 개발되고 있는 상황에서도 미공군은 정지되었던 생산라인까지 부활시켜 에프 십오 이엑스를 추가 도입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처럼 에프 삼십오와 에프 십오는 편의상 오 세대와 사 점 오 세대로 나뉘었을 뿐 서로 담당해야 하는 작전 영역이 전혀 다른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국방비로만 한 해 천조가 넘는 예산을 쏟아붓는 미국조차 에프 삼십오의 예상보다 높은 운용유지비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실제로 에프 삼십오의 비행시간당 유지비용은 약 사천육백삼십오만 원이 넘습니다. 에프 십오가 삼천육백구십오만 원인 것과 비교하면 천만 원가량 비싼 셈이죠. 얼핏 큰 차이가 아닌 것처럼 느껴지지만 보통 전투기 수명을 삼십 년 이상으로 보기 때문에 이 차이가 삼십 년 이상 누적된다면 그 차이는 천문학적인 수준이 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공중우세기로 설계된 에프 십오는 남다른 폭장량과 기동성을 앞세워 대부분의 작전에서 에프 삼십오보다 유리합니다.
최신형인 에프 십오 이엑스 기준으로 최대 무장 탑재량이 십삼 점 사 톤에 달하기 때문입니다. 직전 개량형인 대한민국의 에프 십오 케이가 십일 톤의 폭장량으로도 폭격기 임무를 대신 수행했음을 생각하면 에프 십오 이엑스에 왜 미사일 캐리어라는 별명이 붙었는지 이해가 가는데요. 농담이 아니라 중국이 개발한 에이치 식스 케이 폭격기의 최대 무장 탑재량이 십이 톤 남짓이니 정말 폭격기보다 더 많은 무장을 탑재할 수 있는 셈입니다. 에프 십오 이엑스는 무게가 이 점 삼 톤에 달하는 지비유 이십팔 벙커버스터를 포함 항공폭탄과 공대지 미사일 스물네 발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이를 공대공 무장으로 전환할 시 십육에서 이십이 발에 달하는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는데 이는 평균적인 전투기의 무장보다 이에서 이 점 오 배 많은 수준입니다. 여기에 사거리만 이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에이아이엠 일이공 디 암람을 탑재한다고 가정하면 에프 십오 이엑스 단 한 기가 적전투기 두 개 편대를 동시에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공중우세 전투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실제로 에프 십오는 걸프전 당시 총 이백오십 대가 칠천오백 회의 출격을 감행하면서 도합 백일 대가 넘는 적기를 격추했지만 단 한 대도 추락하지 않는 전설 같은 전과를 남겼습니다. 에프 십오가 공중전에서 격추된 사례는 일본 항공자위대가 훈련 중 실수로 에이아이엠 나인 엘 사이드와인더를 발사해 격추된 사례뿐입니다. 이미 개발된 지 오십 년이 넘은 에프 십오는 에프 이십이 개발 전까지 공중에서 마주칠 수 있는 모든 상대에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전영역에서 확실하게 우위에 설 수 있는 모든 설계가 총집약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에프 이십이를 공중전의 최강자라고 평가하기 이전에 에프 십오가 있었던 셈이죠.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의 첨병으로서 케이에프 이십일이 나아가야 할 방향도 에프 삼십오가 아니라 에프 십오에 좀 더 근접해 있는데요. 에프 삼십오 에이의 최대 무장 탑재량은 에프 십오 이엑스의 오십 퍼센트 수준인 팔 점 일 톤 내에 불과합니다. 스텔스 성능을 유지하기 위해 무장 탑재를 상당 부분 희생한 탓입니다. 오 세대 스텔스기가 개발이나 구입에 턱없이 높은 비용이 드는 데다 기동성은 떨어지는 반면 사 점 오 세대는 오히려 레이더나 전자장비의 성능이 현저하게 좋아져서 기동성을 포함한 전술적 효용 가치가 높아졌습니다. 실제로 에프 삼십오는 양산이 진행될수록 갖은 문제점이 덩달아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일례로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는 영국의 퀸 엘리자베스급 항공모함에서 에프 삼십오 비가 이함에 실패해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해당 사고는 수직 이착륙 기능을 탑재한 에프 삼십오 비가 퀸 엘리자베스급 항공모함의 스키 점프대를 이용한 이함 과정에서 연료 탑재 계산에 오류가 발생했고, 이로 인해 엔진 추진력이 부족해지면서 발생했는데요. 또 지난 구월에는 훈련 중 알 수 없는 오류로 조종불능 상태에 빠진 파일럿이 비상탈출로 에프 삼십오 비에서 탈출하는 사건도 있었는데요. 황당한 건 오토파일럿이 켜져 있던 에프 삼십오 비가 파일럿이 없는 상태에서도 한동안 비행을 이어갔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에프 삼십오 비의 스텔스 구조 때문에 비행 경로까지 파악할 수 없었고 철야 수색을 이어간 끝에 이튿날이 되어서야 미아가 된 에프 삼십오 비 잔해 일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이제와 도입 비율이 늘어나면서 에프 삼십오 운용의 어려움도 속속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직 많은 나라들이 스텔스기의 운용 개념을 제대로 갖추지 못한 상태입니다. 다시 말해 운용 난이도가 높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반대급부로 국제무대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이 주목받는 이유도 그래서입니다. 사실 에프 삼십오 엔진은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전투기 엔진 중 하나이지만 슈퍼크루징은 고사하고 가속력마저 떨어져 공중전에서 우위를 선점하지 못할 것이라는 꼬리표가 늘 따라붙습니다. 근접전은 고사하고 시계의 교전조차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는 과정이나 공격 후 이탈 과정에서 적기를 따돌리기 힘들 것이라 평가받는 것입니다. 단적인 예로 미국 싱크탱크인 랜드 연구소에서 실시한 컴퓨터 시뮬레이션의 결과에 따르면 에프 삼십오는 중국의 젠십일 상대로 전멸을 기록했습니다. 당시 랜드 측 평가는 이 비행기는 속도, 선회, 상승 중에 잘하는 게 하나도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냉정히 봤을 때 에프 삼십오의 기동력은 이전 세대의 전투기들에 비해 가속력과 선회력, 회복력 등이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선회력은 순간과 지속성 모두가 부족한 형편입니다. 스텔스 기능을 앞세운 에프 삼십오의 전략성은 분명 우수하지만 제공권 장악이 수행되지 않은 상태라면 전선에 투입하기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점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미 한 수입니다. 소형 기체이다 보니 슈퍼크루즈 기능은 마하 일 점 이가 한계지만 순간 최대 속력은 마하 일 점 팔을 웃돕니다. 게다가 공군의 강력한 주장으로 쌍발 엔진을 탑재한 덕에 천백 킬로미터 이상의 전투행동 반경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자체 개발한 에이사 레이더와 이더블유 수트를 비롯한 전자전 장비를 탑재해 다양한 작전 영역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다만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무장 탑재량이 칠 점 칠 톤 내외인 것으로 부족한 편인데요. 하지만 십여 종의 지비유 계열 레이저 유도 폭탄뿐만 아니라 국산 마크 팔십이, 마크 팔십사 폭탄, 케이지지비부터 에이디디가 개발 중인 에이엘씨엠 등 다양하고 폭넓은 무장을 운용하며 탑재량의 한계를 극복하고 있습니다. 에프 삼십오 에이가 품안의 비수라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대한민국의 가장 날카로운 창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꺼리튜브입니다. 그동안 보내주신 사랑과 응원으로 일 편 출간에 이어 이번에 꺼리튜브의 새로운 신작 세상에 밝혀지지 않은 현대무기 비하를 출간했습니다. 내용이 어려워 쉽게 다가서지 못했던 군사무기 이야기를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모아봤는데요. 그 누구도 알 수 없던 현대무기 비하의 숨겨진 이야기를 이제 온라인 서점이나 가까운 서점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 전문적인 군사무기 이야기를 알고 싶다면 꺼리튜브 일 편인 대한민국 육해공 군사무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